안녕. 저는 당장 내일부터 그렇게 미리 자랑을 했던 삿포로를 갑니다. 제가 완전 피어가지고 당장 내일 모레 가는 요 시점에서 이제 아침을 챙기고 있는데, 제이분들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준비물들이겠지만 저 같은 정말 극피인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어요. 제가 더보기에 체크리스트도 공유를 해놓을 테니까 아, 나도 이거 필요하겠다 싶은 거 체크하시면서 같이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얘기해볼게요. 저는 우선 이 캐리어를 들고 갈 예정인데요. 여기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제품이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카키 컬러예요. 사이즈는 이십팔 인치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이거는 처음 써보는 방식의 이런 뚜껑 하나짜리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위쪽으로 열리는 캐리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캐리어들은 이렇게 양쪽으로 열어야 해서 밖에서 열기에 되게 막 활짝 펼쳐진 느낌이라 좀 부끄럽기도 하고 공간 차지도 많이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위쪽만 열려가지고 좁은 공간에서 그냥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통으로 수납을 하게 되니까 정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지퍼같이 생긴 이 부분은 확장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들어가요. 무게도 되게 크기에 비해서 가벼운 편이고 정말 튼튼하고 바퀴도 되게 잘 굴러가거든요. 잠금 장치도 되게 야무지게 되어 있어서 저는 정말 잘 샀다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간다고 제가 이 트래블 월렛을 만들었어요. 요거를 사용하면 결제 시에 수수료가 안 들어요. 그리고 에이티엠기 이용 시에 출금 수수료가 무료라는 거, 무엇보다 정말 편리할 것 같아서 왜 이제야 받았나 싶은데 여튼 요것도 같이 챙겼고요. 카드도 챙겼지만 아직 현금만 받는 곳도 되게 많다고 해서 예산의 절반은 환전을 해놨어요. 그리고 일본 여행에서는 동전이 정말 많이 생기잖아요. 약간 꿀팁인데 다이소 가면은 영양제 통이나 이렇게 구분 지어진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각각 뭐 라벨링을 해서 위에 붙여도 되고, 아니면 그냥 자기가 구분할 수 있도록 표시만 해가지고 각자 편한 방법으로 이렇게 동전 담아서 갖고 다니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자그마한 그냥 이런 파우치거든요. 지폐 보관함 대용으로 하나 챙겼어요. 위쪽에 이렇게 지퍼로 여닫는 형식이고 크기는 손바닥? 요 정도 됩니다. 작은 물품들도 들어가기 때문에 뭐 립같이 바로바로 꺼내 써야 하는 것들은 여기에 이제 같이 넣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분할 수 있는 용기들을 이번에 샀는데 요게 다섯 개에 천오백 원인가? 그냥 되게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었는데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어서 저는 삼십 밀리리터랑 오십 밀리리터 한 묶음씩 샀어요. 정말 많이 담아도 되게 부피 차지를 안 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일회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거 그냥 깨끗하게 헹궈가지고 재사용도 가능하거든요. 그냥 저처럼 요거 스티커 같이 들어오니까 펜으로 써두면은 되게 분리하기도 편해요. 단점이 하나 있으면은 조금 꾸덕한 제형은 잘 안 들어간다는 거? 근데 뭐 어쨌든 이렇게 털어주면은 들어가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우치 용도로 안이 이렇게 보이는 파우치를 같이 챙겼는데 제가 워낙에 물건을 좀 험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참 때도 많이 안 타고 욕실에 그냥 이대로 놓아도 방수가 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아까 그 용기들 다 담고 나머지 화장품 넣기도 이렇게 충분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담아서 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삿포로는 되게 춥기 때문에 휴대폰이 잘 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행할 때 당연히 필수지만 특히나 이 보조 배터리가 완전 필수인데 제 거는 그냥 뭐 따로 장점이 없긴 한데 자석형 되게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할 때 이렇게 휴대폰에 부착해가지고 갖고 다니시기 편한 제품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화면에 같이 띄워 놓을게요. 그리고 충전 단자랑 케이블도 이렇게 따로 챙겨줬고요. 요 돼지코가 제일 필요해요. 요거 다이소에 가면은 그냥 얼마 안 해요. 오백 원, 천 원? 그냥 꼭 구매하셔가지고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러분 고데기 챙길 때 진짜 주의하셔야 되는 게 고데기가 요 돼지코를 꽂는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 이백이십 전용이 있고 백십에서 뭐 이백이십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프리볼트? 그런 게 있대요. 근데 이백이십이라고 써있는 거는 효율이 반으로 줄거나 아니면 아예 사용이 안 된다고 하던데 제 친구는 드라이기나 뭐 다이슨 이런 거는 바람이 거의 아예 안 나오는 정도였어서 사용을 못했는데 고데기는 이백이십이었는데도 나름 잘 됐었다고 해가지고 저는 친구를 믿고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편이랑 사진도 남겨야 되니까 이렇게 삼각대도 같이 가져갈 건데 그리고 고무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고무줄로 임시 장치를 해뒀어요. 그리고 핫팩도 무조건 챙겨줘야겠죠. 저는 남편이 이, 삼 년 전에 이 제품으로 매년 겨울마다 챙겨줬어서 결혼하기 전부터 이걸로 썼는데 온기가 아침에 뜯으면은 잠들기 전까지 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핫팩 너무 많아서 못 고르시겠으면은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상비약 다른 거는 귀찮아서 안 챙기더라도 뭐 감기약, 알러지약, 진통제 요 정도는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여행만 가면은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여행 가서 아파서 제대로 못 다니는 것보다 이거 별로 안 무겁잖아요. 그래서 잘 챙기셔가지고 오랜만에 가는 여행 알차게 즐기시길 바래요. 자, 이제 제가 또 이번 룩들 완전 알차게 가져가는데 아우터가 많다 보니까 옷들을 조금 눌러줘야 하기 때문에 이런 압축 파우치를 이번에 들고 갑니다. 압축 파우치 정말 여러 개 봤는데 다른 것들은 천이 딱 보기에도 엄청 무진장 얇아 보여서 진짜 억지로 닫다가 다 찢어질 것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래도 값어치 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산 거는 라지 사이즈고 이십팔 인치에 넣었을 때는 이 정도 들어가요. 일반 파우치랑 다르게 지퍼가 이렇게 위에 하나, 뒤집어서 하나, 그리고 여기 중간에 하나, 이렇게 세 개가 있어가지고 중간 지퍼가 요 압축을 해주는 용도인 것 같아요. 이거를 쓰고 느낀 점은 정말 꽉꽉 눌러 담아야 압축의 효율을 더 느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우터 하나랑 뭐 니트들이랑 넣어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요. 혹시 몰라서 하나만 구매했는데 저는 이번에 괜찮아가지고 사이즈별로 더 사둘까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옷을 가져갈 건데 제가 이번에 가져가는 옷들은 막 비싼 옷 눈에 젖으면은 너무 맴짓이니까 최대한 가성비 제품들로 꾸려봤어요. 먼저 삿포로는 눈이 되게 많이 오는 지역이어서 하얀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늘색이 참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우터를 여러 개 챙겨주고 사진 스팟마다 그냥 뭐 밖에서 슥슥 갈아입어주면은 다른 느낌으로 각각 연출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예쁜 곳을 많이 가는 비에이 투어 날 있죠. 그럴 때 이게 꿀팁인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저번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제 러브핀의 사장님이 입으신 롱코트를 제가 원래 고민을 했었는데 다시 보니까 기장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코디하기에는 롱보다는 하프 기장감이 더 예쁠 것 같아서 고민도 없이 이거 보자마자 바로 질렀어요. 여기에 어그 롱부츠 신고 목도리 같이 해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부슬부슬한 부클 디자인이어서 입체감이 살아있으면서 이런 품이라든지 두께감 진짜 다 괜찮아요. 그리고 떡볶이 코트도 하나 챙겨갈 건데 요거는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캐즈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정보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 지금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가져갈까 말까 지금 엄청 고민 중인데 이렇게 아방한 핏이에요. 이게 되게 좋은 게 목까지 이렇게 싹 잠궈져가지고 조금 더 옷에 쌓여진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 그냥 뭐 안에 이런 거 원피스 입어주거나 아니면 뭐 데님 입고 툭 걸쳐줘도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패딩도 하나 가볍게 들고 갈 건데 요거는 무드인슬로우 제품이고요. 연그레이? 약간 소라빛 도는 그런 패딩이에요. 삿포로가 바람이 엄청 세대요. 그래서 추워서 패딩 필수인데 멋없게 검정 패딩 입고 갈 수는 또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폭신폭신한데 가볍고 낙낙하거든요. 너무 과하게 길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막 입어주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겨울 하의 때 보여드렸던 그냥 뭐 아이보리 융 팬츠 같은 거 입어주면은 그 일본 감성 자판기 있죠? 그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입어줄 것들, 또 제 사랑 썸웨어버터 이 제품인데 진짜 존귀해요 이거. 앞쪽이랑 팔통 윗부분 이쪽에 두툼한 꽈배기로 되어 있고 우드 버튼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정말 되게 포인트 되고 이런 거에 플레어 라인 스커트랑 회색 레깅스랑 딱 같이 입어주잖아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 아노에티 코듀로이 원피스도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이죠. 삿포로에는 귀여운 걸 전부 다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같이 가져가 줄 건데 여기 A라인으로 이렇게 무릎 위로 떨어지는 핏이고 소재감도 이 코듀로이라서 되게 따뜻해 보여서 어그랑 같이 신어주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노르딕 니트를 같이 입어줄 거예요. 이게 사슴이랑 눈꽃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어가지고 포인트 딱 되면서 너무 귀여운 느낌. 그리고 되게 도톰하고 팔도 이렇게 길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살색 기모 스타킹 또 필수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잘못 사면은 되게 골룸 같은 거 아시죠? 이게 허여멀건하거나 아니면은 죽은 피부 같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거는 그래도 색이 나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가지고 가요. 안에 전부 이렇게 기모거든요. 제가 키작녀인데도 길이가 저한테 딱 맞는 거 봐서는 키 크신 분들한테는 좀 짧으실 것 같아요. 압박감은 이게 따로 없어서 착용감이 되게 엄청 푹신하면서 편하더라고요. 이런 발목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두껍기 때문에 접히는 거는 좀 어쩔 수 없지만 저는 겨울에도 스커트 반바지 좀 포기 못 하거든요. 그래서 따뜻하게 스타일링하기에는 요만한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목도리도 하나 가져갈 건데 요거는 브라이튼 제품이고요. 진짜 요런 잡화들이 있고 없고가 사진상에서 분위기가 완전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홈페이지 사진보다 이거 실물이 훨씬 더 뽀용한 컬러감이어가지고 눈에서 딱 둘러줬을 때 너무 예쁠 그런 색감이에요. 삿포로는 털모자 필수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런 직사각형의 털모자인데 모질이 보들보들하게 느껴지는 그런 재질감이기 때문에 존재감이 뿜뿜하면서 머리도 지켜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패딩 모자 하나 챙겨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챙이 앞에 살짝 있고 요즘 또 아래로 리본처럼 묶어주는 모자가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저렴한 맛에 하나 사봤는데 나름 진짜 귀엽고 약간 닝구루 테라스 있죠? 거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챙겨갈 신발들은 이렇게 세 개예요. 요 슈펜 패딩 부츠는 제가 요나를 위해서 샀잖아요. 요게 그레이 스타킹에 요 패딩 슈즈 신어주는 게 또 은근히 귀엽더라고요. 그렇게 같이 신어줄 것 같고 또 어그 저렴이 하나 샀어요. 어그는 물에 젖으면 변형이 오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게 삼만 원이었나? 그래서 완전 저렴이잖아요. 요거를 샀는데 솔직히 실제 어그랑 좀 구분 못할 정도로 비슷하더라고요. 착용감도 되게 괜찮았어요. 여기에 요 방수 스프레이 뿌려주면은 조금 더 눈에서 덜 젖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저는 같이 가져갈 거예요. 롱 어그는 기모 살색 스타킹 위에다가 신어줄 건데 이거 신어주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가 진짜 다 털이어가지고 진짜 더워요. 안 따뜻할 수가 없어요. 좀 두툼하다 보니까 곰발바닥 같기도 하고 좀 둔탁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엄청 따뜻하고 확실히 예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여권까지 딱 챙겨주면은 저희 짐 챙기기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저희 소소한 짐 챙기기는 완성이고요. 지금 말하면서도 조금 더 기억나는 게 있어서 체크리스트에도 좀 더 담아두고 저도 이거까지 같이 챙겨서 가볼게요. 제가 근데 얼마나 <laughs> 계획이 없었냐면 제가 가는 날이 일본의 가장 큰 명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밥은 먹고 돌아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나름 삿포로 전용 네일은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바라클라바 쓴 토끼예요. 진짜 귀엽죠? 이렇게 열심히 챙겨가지고 떠난 삿포로 여행은 제가 다음 브이로그로 최대한 담아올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